안녕하세요. 우리 장민호 씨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은 장민호 샴푸라 불리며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특별한 제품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첫 홈쇼핑 방송에서 단 십오 분 만에 천 세트 완판, 준비 물량 전량 매진의 놀라운 기록. 자연의 힘과 장민호 씨의 매력이 만난 그 비밀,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자연물 유래 그린 바이오 알앤디 전문기업 닥터 오레고닌이 선보인 탈모 기능성 샴푸가 공영 홈쇼핑 첫 방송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기록적인 판매 성과를 달성했다. 지난 팔월 팔일 오후 진행된 생방송에서 이 제품은 방송 시작 십오 분 만에 전 세트가 판매되는 기염을 토했으며 예정된 방송 시간이 끝나기도 전에 준비된 이천 세트 전량이 완판됐다. 이는 홈쇼핑 업계에서도 이례적인 속도로 제품력과 브랜드 인지도 모두를 입증한 사례로 꼽힌다. 닥터 오레고닌은 강원특별자치도 경제진흥원이 주관하고 공영 홈쇼핑이 운영하는 이천이십오 지역 특화 제품 판로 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된 강원 지역의 유망 강소기업이다. 이 사업은 지역 우수 중소제조업체의 홈쇼핑 진출을 돕기 위해 기획된 프로그램으로 일 차 서류 심사와 공영 홈쇼핑 엠디들의 대면 품평회를 모두 통과해야만 방송 기회를 얻을 수 있다. 닥터 오레고닌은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제품의 우수성과 차별성을 인정받아 최종 무대에 오르게 됐다. 홈쇼핑 첫 방송부터 분위기는 심상치 않았다. 사전 판매용으로 준비한 백 세트 한정 물량이 단 이틀 만에 완판되며 긴급하게 추가 물량을 확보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진 것. 최종적으로 삼백여 건의 사전 주문이 몰렸고 이는 지역 중소기업 제품으로서는 보기 드문 성과였다. 이러한 초반 반응은 본 방송의 대박 조짐을 예고했다. 이번에 판매된 탁시폴린 샴푸는 식물 유래 성분을 활용한 탈모 기능성 제품으로 가수 장민호가 모델로 활동하고 있어 장민호 샴푸라는 애칭으로 소비자들 사이에서 빠르게 입소문이 퍼졌다. 최근에는 진달래 추출물을 함유해 자연 친화적 이미지를 강화하며 진달래 샴푸라는 새로운 브랜드 아이덴티티로 리뉴얼, 시장 경쟁력을 더욱 높였다. 닥터 오레고닌 최선은 대표는 첫 홈쇼핑 방송에서 이렇게 뜨거운 반응이 나올 줄은 예상하지 못했다며 방송 시작 십오 분 만에 천 세트가 판매되고 방송 종료 전 전량 매진된 것은 우리 브랜드에 큰 의미가 있는 결과라고 소감을 전했다. 그는 또한 이번 성과를 계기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 진출에도 속도를 낼 계획이라고 포부를 밝혔다. 이번 방송은 생방송 일 회와 재방송 일 회를 포함해 총 이 회로 구성됐으며 향후 소비자 반응과 매출 성과에 따라 공영 홈쇼핑의 메가 히트 상품 육성 프로그램 대상이 될 가능성도 크다. 단순히 완판에 그치지 않고 강원 지역 강소기업의 홈쇼핑 성공 모델로 주목받으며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전망된다.
닥터 오레고니는 이번 홈쇼핑 데뷔를 발판 삼아 기능성 샴푸 시장에서의 입지를 한층 강화하고 강원도 제조기업의 성공적인 판로 개척 사례로 자리매김하겠다는 계획이다. 앞으로도 자연유래 성분을 바탕으로 한 다양한 헤어케어 제품 개발에 집중해 소비자에게 신뢰와 만족을 주는 브랜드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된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